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성경에서 배우는 협상 이야기 오늘 아홉 번째 시간 황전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도 산상설교 내용 중 원수를 사랑하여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협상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원수를 사랑하여라. 음, 참으로 예, 실천이 어려운 말입니다. 말씀입니다. 예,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명심해야 될 말씀이기도 합니다. 협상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보자면 우리가 막상 협상에 들어가다 보면은 협상 당사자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온순한 사람도 있고 강한 사람도 있고 화가 난 사람도 있고 심지어 원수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원수와 협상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 원수와 협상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전쟁 중인 경우에 아군에게 엄청난 피해를 끼친 적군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협상을 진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협상을 진행하는 것이 그나마 양국 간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그나마 이익을 조금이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적군이지만, 비록 적이지만 협상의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거기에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을 협상적 관점에서 분석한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사실은 뭐, 음, 정말 꼴도 보기 싫고 쳐다도 보기 싫지만 그런 상대지만 그 사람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협상에서 실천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뒷부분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은 악인에게나 의인에게나 비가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또 악인에게나 의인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악인과 의인을 차별하지 않고 복을 내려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왜 차별하지 않으실까요? 예, 이것을 협상의 관점에서 본다면 악인이든 의인이든 음, 자신의 입장에서는 항상 자신의 주장을 옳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협상장에서 있다 보면 막상 상대방이 정말 황당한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당사자는 자신의 입장에서는 항상 자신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그러한 주장을 내 잣대에 맞추어서 그거 자체를 부정을 해버리면, 부정을 해버리면 더 이상 협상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엉뚱하고 이치에 맞지 않는 주장이라도 정작 당사자는 항상 옳다고 생각하면서 주장, 주장을 하기 때문에 주장은 그 주장 그 자체로서는 반드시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지 않는, 않는 그 말씀을 협상적 관점에서 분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협, 실제로 협상장에서는 상대방의 주장은 아무리 황당한 이야기라도 주장 그 자체로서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주장 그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않으면 더 이상 협상이 진행이 되질 않습니다. 황희정승의 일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열심히 싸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황희정승에게 와서 억울함을 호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황희정승께서 그래, 너 말이 옳구나 이렇게 대답하셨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사람이 그것을 보고 씩씩거리며 달려왔습니다. 자기는 더 억울하다고 황희정승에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러자 황희정승께서는 그래, 너의 말도 옳구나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장면을 바라본 황희정승의 부인께서는 정말 어이가 없다는 듯이 와서는 아니 대감, 너도 옳다, 이 사람도 옳다, 저 사람도 옳다, 왜 그렇게 줏대 없는 대답을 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황희정승께서 부인의 말도 옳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저는 이 황희정승께서는 그야말로 협상의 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황희정승께서는 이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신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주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시비비를 가려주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다 자신의 입장에서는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도 옳고 너도 옳고 다 옳으니 그 옳다는 걸 전제하에서 서로 간에 합의를 해서 문제를 해결하라 하는 교훈을 던져주신 것입니다.
협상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지 않고 해가 뜨게 하시고 비를 내리게 하셨듯이 협상장에서도 악인이든 의인이든 누구나 다 자신은 자신의 주장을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전제하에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하라라는 그러한 교훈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하늘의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즉 원수를 사랑함으로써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협상적 관점에서 본다면 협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협상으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다라는 협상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 협상 마인드는 정말 쳐다보기도 싫을 정도의, 정도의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그 사람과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한다면 그게야말로 최상의 협상 마인드요, 협상 마인드를 완성하는 것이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어, 원수를 사랑함으로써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은 정말 어려운 예, 적대적 관계에 있는 사람조차도 예, 그야말로 모든 소통을 단절하고 싶은 사람조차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그 사람과 협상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 즉 그것이야말로 어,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다라는 협상 마인드를 완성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비록 자신과 적대적 관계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그 사람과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하라, 끊임없이 소통을 하라 하는 말씀이겠고요. 그 다음에 어, 악인이든 의인이든 구분 없이 에, 비를 내려주시고 해가 뜨게 해주신다 하는 부분은 악인이든 의인이든 협상장에서는 자신은 누구나 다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악인의 주장이든 의인의 주장이든 그것을 주장 그 자체로는 인정을 해주고 그 인정하는 전제하에서 협상을 진행을 해야 된다. 내 자신의 잣대로 해서 함부로 그 자체를 부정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정을 해야 그 다음 대안을 찾는 협상이 진행이 될 수 있다 하는 게 두 번째 교훈이겠고요. 세 번째는 원수를 사랑함으로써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어, 그야말로 원수와 같은 상대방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그 사람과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어, 문제를 해결한다면 그게야말로 최상의 협상 마인드요. 그 협상 마인드를 궁극적으로 완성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협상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음, 원수 같은 어, 사람도 협상 당사자로 인정을 하고 대화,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하라 하는 이러한 어떤 세 가지 교훈을 오늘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